십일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천국 비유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일 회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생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십삼 장은 마태복음에 나온 예수님의 다섯 편의 설교 중 세 번째 설교이며 천국의 비밀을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십삼 장에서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씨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씨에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씨처럼 생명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생명력은 마음의 밭에 따라 지속성이 모두 다릅니다. 짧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습니다. 아니 영원할 수도 있습니다. 이 비유는 말씀을 받아들이는 마음의 밭의 상태에 대한 것이지만 다른 각도에서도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복음은 반드시 뿌려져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든 복음의 씨를 뿌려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정치 이야기, 드라마 이야기, 연예인 이야기도 할 수 있지만 우리 입술이 성경 이야기로 더 가득 찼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자 제자들은 왜 비유로 말씀하시는지 궁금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주님은 사람들을 너희와 그들로 구분하셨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자와 밖에 있는 자들로 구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밖에 있는 자들은 영적으로 아둔한 자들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깨달아진다면 그것이 진정한 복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입니다. 진정한 신비는 뭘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신비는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서 깨달아지고 영원한 생명력을 가지는 것입니다. 마음의 밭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길가, 돌밭, 가시떨기, 그리고 좋은 땅입니다. 마태 하나님의 말씀을 천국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우리에게 주어진 천국의 복 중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천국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니 천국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마귀의 역할은 우리 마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는 것입니다. 왜 빼앗을까요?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고 마귀의 자식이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이 절입니다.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은 것이요. 마귀는 우리에게 시련으로, 세상의 염려나 재물의 유혹으로 말씀을 빼앗으려고 부단히 노력합니다. 마귀 나름의 열심입니다. 말씀이 뿌리내려 열매 맺는 영원의 생명력을 가지는 마음밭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달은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두 번째, 가라지 비유. 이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두 번째 비유는 좋은 씨와 가라지 비유입니다. 여기서 씨는 말씀이 아니라 자녀들을 가리킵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주님은 좋은 씨를, 마귀는 가라지를 세상에 심습니다. 사람들은 주님께서 가라지를 뽑아버리길 원합니다. 악한 자들이 더 잘 먹고 더 잘 사는 걸 보면 마음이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힐까 염려하여 추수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우리도 악인들이 잘 되는 걸 보면서 그렇게 배 아파할 필요 없습니다. 주님의 시간이 되면 주님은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반대로 심판의 때 의인들은 빛나게 될 것입니다. 사십삼 절입니다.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세 번째, 겨자씨와 누룩 비유. 삼십일 절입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겨자씨와 누룩 비유는 천국의 확장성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가 눈에 잘 보이지 않고 작아 보이지만 생명력이 있어 자라고 커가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교회는 천국의 그림자입니다. 교회도 자라고 성장하여 세상 사람들이 변화되어 둥지를 틀고 깃들 수 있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네 번째, 천국은 보화와 같으니. 사십사 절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사십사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 천국을 보화, 진주, 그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면 어떻게든 그 밭을 사려고 할 것입니다. 그 가치를 알면 확신하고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천국의 가치를 모르니 사람들이 가볍게 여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믿는 자들은 천국의 가치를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투자할 수 있습니다. 심판의 때가 오면 천국의 가치를 모르는 자들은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입니다. 사십구 절 오십 절입니다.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말씀 요약 및 적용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 말씀은 생명력이 있습니다. 말씀의 씨앗이 우리 마음에 떨어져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에 결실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두 번째, 천국의 가치에 눈을 떠야 합니다. 천국의 가치를 알면 우리 인생을 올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직 이런 마음이 없다면 천국의 가치를 아직 모르는 것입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 화요일 고린도전서 이 장의 사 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십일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의 시간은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